509번 문제 보겠습니다. A, B가 서로 독립이고 다음과 같은 식을 주었을 때 A의 여사건과 B의 교집합의 확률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두 사건 A, B가 서로 독립이므로 P, A와 B를 풀었었을 때 P, B분의 A와 B의 교집합으로 나올 텐데 이 식을 다음과 같이 변형해 줄 수 있겠죠. 따라서 이때 PB끼리는 서로 약분이 되고 따라서 PA 값이 8분의 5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A와 B의 합집합의 확률을 주었는데 확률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 정리를 해주면 다음과 같은 식으로 바꿔 써줄 수 있고, 이때 A와 B의 교집합의 확률은 독립이라는 조건에 의하여 PA 곱하기 PB로 바꿔 써줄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A와 B의 합집합의 확률을 주었고 PA 값도 앞에서 구했으므로 이를 토대로 식을 다시 정리해주면 PB에 관한 식으로 남게 되고, 따라서 이때 PB 값은 3분의 1. A의 여사건과 B의 교집합의 확률은 결국 A, B가 서로 <clears throat> 독립이므로 A의 여사건과 B도 서로 독립해서 A 여사건의 확률 곱하기 B의 확률로 써줄 수 있을 겁니다. A의 여사건의 확률은 1- 사건 A의 확률이므로 8분의 3이고 PB는 앞에서 구해놓은 3분의 1 해서 8분의 1로 정답은 1번입니다.